매가 아닌가? 까마귀였나? 뭐 여튼 여기까지 오는데도 정말로 고생이 많았어. 왜 그러니? 지금까지 잘 해냈잖아. 그렇지. 하면 잘하네. 자자 우리 애기. 자, 시간이 없다. 빨리 가자. 거참 아름다운 밤입니다. 내 이름 테리호. 올해로 스물네 살. 현재 나의 애마인 브렉당 보르숑과 함께 이 세계를 탐험한 지 언 이십 년이 지나고 있다.
테리호님 방금 스물네 살이라고?
그렇다. 나는 네 살부터 모험을 떠나기 시작했다. 그렇게 모험을 떠난 지 언 이십 년. 오늘도 정말 날이 어둡다. 가끔씩은 비도 내리고 폭풍우도 친다. 하지만 그럴수록 내 안의 내면과 내 안의 눈물이 폭발한다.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여긴 어디인가? 나는 왜 모험을 하고 있는 걸까? 그런 숱한 의문을 뒤로 하고 나는 지금껏 내 마음속에 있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나도 모른다. 넌 아니, 브렉닥보르숑? 하긴 브렉닥보르숑은 말이다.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그래도 녀석은 나와 수십 동안 함께했다. 누구보다도 내 마음을 잘 알아준다. 그렇지, 브렉닥보르숑? 거의 도착이다. 내 마음의 이정표. 이제 드디어 나도 쉴 수가 있겠지. 그게 아니면 또 다른 모험이 시작될지도. 어쨌든 그리하여 나는 이 세계로 오게 되었다. 아직까지도 너무나도 모르는 것이 많지만 나는 점점 더 성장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완다와 거상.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테리호입니다. 미스테리 호러, 줄여서 깨리호, 테, 깨, 깨리호가 아니라 <laughs> 테리호죠. 네, 오늘 해볼 게임은 희대의 명작으로 알려진 완다와 거상 리메이크 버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까요? 네, 정말로 기대가 되는 게임이죠. New game, 이미지 갤러리도 있군요. 저 사실 이 게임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풍문으로만 들었지 지금 여, 이렇게 리메이크판으로 플레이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군요. 오리지널판도 플레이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무조건 노멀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지는 절대로 손대지 않는다. 게임을 하면 모름지기 노멀 아니겠니? 매가 지나가네요. 독수리인가? 아무튼 네, 확실히 독수리네요. 까악하고 오는 걸 보니까. 아, 너 지금까지 걸어오고 있었니? <laughs> 아하, 그랬군요. 네, 우리 주인공, 일단은 이름을 모르니까 우리의 주인공, 그리고 주인공의 에마, 뿌릭딱뿌룩숑, 둘 다 아주 잘 어울리는 콤비입니다. 오호호, 오호, 요, 요, 요. 불길한 마음은 안단다. 하지만 우리는 나아가야만 해. 문이 닫히는 뻔한, 뻔한 전개로 이어지는구만. 자, 여기는 신전인가? 호. 분위기로 봐서는 다크소울 뺨치도록 어려울 것 같군요. 조금 긴장하는 게 좋겠어. 음. 그런데 말 위에 타신 저분은 누구지? 어, 어허, 어허, 진정해, 블랙닥브룩숑. 진정해. 하마터면은, 하마터면 인질이 떨어질 뻔, 아, 예, 인질이 아니라, 하마터면 고객이 떨어질 뻔했네. 음. 저기에 있는 석상이 제가 무찔러야 하는 바로 그 녀석들입니까? 음? 음. 고생했어, 브렉닥브룩숑. 좀 쉬어. 음.
그렇다. 난 그녀를 구해준 게 아니다. 그녀는 단지 재물일 뿐. <laughs> 드디어 재물이 모였다. 산채로 잡아가지 않으면 효과가 없다고 한다. 산채로 잡았으니 분명 효과가 있겠지? 음? 준비는 끝났다. 이제 내가 움직이면 된다.
Was you hik Aurel yetforolu Ikuduibikuka Yulbzolu iondu Yulilokok I uzi yulakoldoloia Olik Olazulam Kos Ilzozerikuatzoko Amnos Cludu Laomism Wop Was you diulas also View houses Israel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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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여성이 아무래도 내가 살리고 싶은 여성인가 보네요.
Ikola Kizado Yulona Islis Wazayuku Aumizukikyo
어, 그런 거였군. 요컨대 거상을 쓰러뜨리면 거상을 쓰러뜨리고 그녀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Yualakika.
아까 말 취소한다. 사실 그녀는 재물이 아니라 되살릴 나의 옛 사랑이다. 아까까진 그냥 중이력이 폭발해서 나도 모르게 설정을 잡은 것뿐 진짜가 아니다.
드디어 우리 차례인가?
진정해, 브렉닥 브렉숑. 내가 알아서 할게. 가만히 있어. 음. 적은 정확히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됐어. 저 정도면 충분하다. 이 나의 성검, 충충마루로 모조리 베어야겠군. 아니, 베지도 않습니다. 그냥 <laughs> 어, 역시 성검. 위력부터가 남다르군요. 하지만 무언가 flag가 쓴 것 같은데.
네, 전설의 검 충충마루라고 합니다. 아니요, 테리호입니다.
Dormi ifo alu yula oshtu hailwa ukiwaikwa ujizu yazu zudoko waj nordekyo uti yula
I went Awiuri Yuaizum Dorming Cute.
Izukyumku iduze orodo yu iweriko It's not alls amuzwa alu diklik ibudoliz du izo
Izwo Yura Euraka Os Izu Anutuku You echoes you Eduri Noku
법은 깨라고 있는 겁니다. 음...
You are the No You two Oiliukus
우로노라
Ezram Kukamuramzu Yora Equadu Ab
오유 아우펫
Alros Gyusuko Nosuzuki no Kodo Onzos Elamus Airoya Kuntudu Eo Waznosus Iwaro Edu Iroya Kunjuro Noa
유두 유베 자나다
Wuko I Odu Waznosus Oyo Yuabir Kai Absa Was Yuabir Orikun Zula Ukira Jura Nosus Iroya Yuroyans Kaidu Nukodo
올람
Yuadu Waznozuido Iroyo Oiwa Aoshiki
올라 유두 뉴
좋습니다. 이 게임 제목이 완다와 거상이라고 했는데 과연 이 주인공 이름이 완다일까요? 그리고 정말 뜬금없는데 이 게임 세계의 언어가 무슨 언어인가요? 힌두어인가? 뭐 힌두어든 히브리어든 와칸다어든 그건 둘째치고 이 게임의 언어는 언어대로 존중하기로 하고 드디어 저희들의 목적이 생겼군요. 움직일 수 있니? You do I greatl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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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처럼 움직이는구만. 정말 훌륭한 주인공이군요. 오, 아니, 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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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칼처럼 움직이는데? 한치 오차가 없습니다. 아니, 이렇게 움직이고 아무렇지도 않을 수 있니? 이야, 엄청나게 빠르네요. X로 점프. 어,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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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현실감 있게 점프를 하네요. 빛이 있는 곳으로 L, 알 원으로 빛줄기를 확, 확인하십시오. 어떻게? 그냥 빛이 허공에서 반짝이는데 이러면 알 수 있는 겁니까? 잠깐만. 자, 우선 좋아요. 쭈. 빛이 오너라 중충마루. 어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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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대체 어디니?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딘가에서 빛이 다릅니다. 어딘가 빛이 다른데? 잠깐만. 자, 여기는 이쪽으로 가면 되니? 근데 좋습니다. 그리고 빛을 모으는데도 지금 우측 하단에 게이지를 소비하게 되는군요. 그건 그렇고, 아니 브렉닥 브룩숑 어디니? 브렉닥 브룩숑? 브룩숑? 브렉닥! 브렉닥 브룩숑 어딨어? 브렉닥 브룩숑! 아니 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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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에마 어딨어? 나의 에마 브렉닥 브룩숑 어딨어? 저기요? 아, 지, 진짜로 사라졌니? 아, 얘는 어디로 간 거야? 아니, 아니, 들판에, 들판에 풀 뜯으러 갔나? 오, 저기 있다, 브렉닥 브룩숑! 어디 갔는지 나, 내가 걱정했지 않니? 어디, 한, 아니, 말도 없이 함부로 가면 어떡해. 제 세모랑 X. 알로? 자자자. 오케이, 좋았어. 아, 미안. 네 이름 아그로구나. 미안해. 내가 쓸데없이 어그로를 끌어서. 네, 그 이름은 아그로. 브렉닥 브룩숑이 아닙니다. 네, 아그로, 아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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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을 눌러서 고삐를 당기고. 잠깐만요. 엘 원으로 하면은 어딘가에 빛이 나오긴 나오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고. 그런데 얘 왜 전진을 안 하니? 전진은 어떻게 하니? 내리네요. 아, 잠깐만 있어봐. 이거 키가, 키가 살짝 헷갈리네. 자, 올라타고.